지난 오월 이십구일 우리 대학 엔터파크에서 동아리 얼터브리즈가 신입부원들과 함께 공연을 진행하였습니다. 공연은 저녁 십팔 시부터 십구 시 반까지 진행되었으며 많은 학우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신입 부원들에게 큰 공연보다는 작은 공연부터 시작할 수 있게 버스킹을 준비하게 되었었는데, 준비하는 과정에서 다른 공연도 함께 동시에 준비하여준 우리 작년부터 함께 해준 동아리원들 덕분에 뭐 큰 탈 없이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얼터브리즈는 신입부원들과 처음 하는 공연인 만큼 더욱 멋진 공연을 보여주었습니다. 공연은 상상아, 나의 사춘기에게, 그대만 있다면 등 다양한 공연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학생들의 청춘을 볼 수 있었던 공연들이었고요. 그다음에 봄의 끝과 여름의 시작이 떠올랐던 공연들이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또 한 공연을 하면서 학우들과 대화를 하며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고 대화를 이어가며 한층 따뜻한 분위기로 공연을 진행하였습니다. 공연을 보러 온 학우들은 시원한 바람과 함께 공연을 즐겼습니다. 얼터브리즈의 마지막 공연은 깊은 밤을 날아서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하루의 끝에 듣는 공연인 만큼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어 많은 학우들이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캠퍼스 뉴스 백가은입니다.